네, 안녕하십니까. 박 대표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큐렉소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큐렉소 제가 한 한 달 전쯤에 좀 소개를 시켜드렸던 종목이고, 그 이후에 이렇게 고점을 좀 만들어내면서 움직임이 나왔던 어, 그런 상황인데, 어, 요 고점 이후의 흐름을 봤을 때는 뭐 크게 안 밀리고 유지를 해주고 있는 어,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어, 양봉이 좀 더 많이 나오고 있는, 양봉이 많이 나온다. 시가보다 높이 끝난 적이 많다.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시가 대비 위로 사는, 그러니까 하방에서의 매수가 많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이평선들이 굉장히 밀집되어서 몰려 들어오고 있는 가운데서 아직은 육십과 백이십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로 있긴 합니다만, 한 차례 이제 백이십 이동평균선을 어, 십일월에 대해서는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건드려주는 뭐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넘겨서 오늘 종가가 형성될지 아니면 살짝 밑으로 밀려서 종가가 현, 형성될지는 어, 지켜봐야겠습니다만, 어쨌든 흐름이 다소 뭐 애매하고 지저분하게 보이지만 나쁘지 않게 긍정적으로, 특히 십일월 흐름은 많이 좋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, 차트를 좀 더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 나온 기사도 체크를 좀 해보면 어, 이렇게 기사가 좀 나와 있는 상황인데, 큐렉소 인도 임플란트 기업과 해외 동반 진출 계약이다, 계약을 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아무래도 글로벌적으로 좀 더 뻗어나가는 어, 기업의 뭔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 어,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요 그리고 다만 큐렉소는 어, 미국, 서유럽, 중국, 일본 등 국가에는 메릴이 아닌 현지 파트너사와의 별도 계약을 통해 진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어서, 어떻게 보면 좀 취약한 부분이랄까, 아니면은 좀 더 비용을 이 많이 나갈 수 있는, 그러니까 기존에 뭔가 어, 파-, 판매망이라든지 확보가 좀 더 편리하지 않은 지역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런 부분은 그냥 인도의 기업과 협업을 하고, 기존에 어떻게 보면 시장 사이즈도 어느 정도 나오고 또 아무래도 영업망을 확보하기 좀 더 수월한 지역에 있어서는 별도의 또 그러한 파트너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서 실적을, 매출을, 영업이익을 만들어내겠다, 뭐 이런, 어, 표현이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, 하여튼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주가가 추후, 내, 추후 여기서 출발해서 추가적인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으로 작용할 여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 보면은 어, 차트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이 어떻게 보면 팔천오백 원 내지 팔천 원의 이런 라인 구간에 대한 부분, 오백 원 구간에 대한 부분이 좀 강하게 좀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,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 그러한 흐름이 연출되고 있고, 이번에 음봉이 나왔을 때, 이번에 여기 음봉이 나왔을 때, 시월에 음봉이 나왔을 때 좀 강하게 흐름이 나오면서 거래량도 발생하면서 어, 요 부분에 대한 매물을 많이 좀 이번에 소화를 특히 많이 하지 않았나라고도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충분히 손 바뀜이 나오고 이후에 추가로 매도에 대한 압력으로 밀려 내려가지 않고 지켜주면서 지켜주면서 현재 양봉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렇다면 결국에 시간이야 걸리겠지만 뭐 횡보 좀 하다가 결국 팔천오백 원, 팔천 원 이 구간에 대한 부분을 결국은 소화할 것이다. 결국은 소화하고 올라갈 것이다. 그래서 일찍 매수를 한다면 선취적인 관점으로 보는 게 되는 거고, 만약에 여기를 넘기는 걸 확인하고 본다면 좀 더 어떻게 보면 확인을 하고 좀 더 시간을 절약해서 들어가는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고, 하여튼 요 팔천오백 원 넘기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고, 그 전에라도 어떻게 보면 요 팔천오백 원을 넘기기 위한 뭔가 액션들에서의 뭐 중간중간 흐름을 적당히 분할로 매수해서 들어간다면 챙길 여지도 있는 그런 종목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, 오늘 뭐 수급이 순간적으로 뭐 매수세가 많이 달려붙으면서 주가가 오르는 흐름이라면 오후장에 조금은 따라갈 여지는 분명히 있겠습니다만, 무리하게 뭐 따라가지 않고 충분히 뭐 조정주 때 보는 게 좋지 않나 싶고, 특히나 어, 요 시가 만약에 만약에 따라간다면 요 음봉의 시가가 뚫릴 때 따라간다면 좋을 것이다 라는 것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어, 그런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주목을 해보고 어, 지켜봐야 될 그러한 어, 종목이고, 가벼운 어, 중형주로 분류되어 있긴 합니다만 코스닥에 현재 뭐 시가총액 삼천억이 채 안 되는 그러한 어, 가, 무게감이 조금 낮은 뭐 그러한 종목이다라는 거 체크를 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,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보시기 바라며, 또 무료 공개 추천주에 대한 부분도 진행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어, 입장하셔서 어, 해당 종목으로 수익 많이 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